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매매는 잘들 하셨나요? 일단 간단히 오늘 특징주 간단하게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장이 막 오르고 막 그런 장은 아니라서 그나마 주도주에 가깝게 볼만한 게 이게 서울 반도체였는데요. 많이 올랐죠. 이렇게 서울 반도체 보시면 오늘 거의 1분기 그러니까 매출이나 영업이익에 대해서 약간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서프라이즈한 실적이 나왔죠. 여기 보면 매출은 10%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223% 늘었다. 223%면 거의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이죠. 네. 그리고 이유는 자동차 LED 수요가 증가하고 일반 이렇게 해서 판매가 잘 돼가지고 어쨌든 양호한 실적을 기록했다. 그래서 오늘 서울 반도체도 그렇게 가벼운 종목은 아닌데 1조가 넘잖아요. 이렇게 물론 대형주는 아니지만 근데도 오늘 거의 5% 넘게 지금 올랐고요. 이거 매매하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어때요? 이거 관심 있으면 매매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종목이었는데, 왜냐면 최근 전고점도 돌파를 했고 거래가 실리면서 어느 정도, 그리고 어제부로 건 1년 정도죠. 의 전고점 역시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고가 종목이거든요. 지금 신고가 종목이었고 타점 자체가 사실 눈에 좀 보이는 타점이 많이 보였죠. 여기. 그리고 어제는 신고가에 대한 그 기대감으로 사볼 수도 있었고요. 사볼 수 있는 근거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을 했다. 외인기관 자체가 이 어닝 서프라이즈 아마 실적이 깜짝 실적이 나올 걸 알고 미리 산 것 같아요. 이거 보면 일단 외인들이 주포로서 샀고 기관도 사다가 어쨌든 최근에 거의 투신이 주포로 들어와서 연기금도 도와줬고 사는 바람에 슈팅이 지금 나왔죠. 연속으로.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면 급등주, 잡주 이런 쪽에 눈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쪽을 하다 많이 당하세요. 그래서 막 돈 막 잃고 어렵다고 하는데, 이 타점을 한번 보시면 <laughs> 뭐 조금만, 그러니까 급등주가 아니고 이런 실적 기반 주식은 중소형 수급주라 그러죠. 실적 기반 주식은 되게 정직하거든요. 타점 자체가 여기 아니면 어제 차라리 종배를 하든지, 그것도 아니면 장중에, 어쨌든 장중에 꾸준히 돈이 들어오고 있었으니까 이런 거래원 자체에서 보시면 보이죠? 아침부터 외국계 거래원이 엄청 들어오는 거. 그러면 못해도 오늘도 2% 뛰기 이상은 나온 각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늘도 만약에 사도 아침에 저 거래원이 아침부터 계속 샀으니까 정말로 아침에 저희가 보통 매매할 수 있는 시간이 점심때까지 가기 11시 정도 전에 보통 진입을 많이 하니까 이 사이 구간에서 잡았겠죠. 그러면 제일 확률이 높은 구간이 여기서 잡겠죠. 그러면 못해도 2% 정도의 구간은 충분히 나왔고, 이 2%를 되게 막 급등주 하시는 분들은 뭐 2% 정도야 뭐 하루에 15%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차이가 다르죠. 급등 급락하는 주식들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를 막 비중 실어서 이렇게 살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니까. 근데 이렇게 실적 기반 그리고 수급 기반으로 오른 주식들은 이 2%가 여기 어느 정도 비중을 실어서 2%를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차이가 되게 큰 거거든요. 이렇게 계속 사는 걸 확인하면서 2% 먹으면, 예를 들면 뭐 잡주로 500만 원 넣어서 뭐 예를 들면 10%를 먹었다고 쳐요. 그러면 500으로 10%는 50만 원인가요? 근데 뭐 여기 한 3천만 원 넣고 2% 먹어도 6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더 많이 먹는 거잖아요. 뭐 고수나 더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이런 주식을 거래할 때는 막 5천만 원씩 막 그 이상도 여니까, 그러면은 확률적으로 훨씬 안정적인 종목에다가 베팅을 해서 짧게 먹는 게 더 실제로 계좌의 증가폭도 크고 안정성도 높아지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쨌든 오늘은 제일 서울 반도체가 수급 중에서는 제일 눈에 띄어서 일단 얘기를 드렸고요. 이 매매가 어렵나요? 이렇게 사는 게? 이쪽에서 만약에 샀다면 모아가면 되잖아요. 분할 매수로. 그러면 소인 관점으로 막말로 계속 수급이 들어오니까 여기서 샀다면, 여기 노란색에 샀다면 여기서 하루 이틀 3일 모아가면 되잖아요. 그렇다면 오늘까지 그냥 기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거의 뭐 9% 10% 가까이 모았겠네요. 그리고 내일도 이 수급전 이탈이 안 나온다면 홀딩하면 될 것이고, 만약에 주포에 이탈이 나오는 것 같으면 뭐 분할 매도로 청산을 하면 되는 거고요. 네, 그렇게 매매하면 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특히 초보분들이나 아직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리고 많이 했는데도 계속 손해하신 분들은 주식이 어렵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계속 그런 급등주, 테마주, 잡주 이런 것만 막 쫓아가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얘기를 해보고 싶은 종목은 이거는 이제 아이리버라는 종목이었는데 한번 볼까요? 아이리버는 뭐 스윙으로 길게 가져갈 종목은 아니고요. 근데 짧게 오늘 사서 뭐 내일 먹든지 오늘 사서 오늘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종목인데 이것도 근거가 있게 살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 구간을 한번 보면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금 매매를 했냐면 이날 떨어져 주길래 여기서 그냥 대충 샀어요. 대충 대충 종가까지. 네. 그리고 뭐 이날 챙기는 거는 뭐 이날 매도해도 되고 이런 때 매도해도 되고 오늘까지 봐서 매도해도 되겠죠. 근데 오늘은 매도를 하는 게 맞고요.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의 근거는 아이리버도 오늘 거래가 꽤 터졌어요. 거의 얘도 280억 정도 터졌으니까 아까 서울반도체가 거의 한 500억 이상 터졌고요. 아이리버도 오늘은 되게 인기가 많았죠. 네. 그러니까 매수할 때 막 개인 매수 이사 이런 것만 보고 사는 게 아니고 근거가 있어야 돼요.
아이리버도 약간 잡주성 주식에 가깝기는 하지만 약간 잡수죠. 그래서 이런 적자가 나는 기업들은 사실 오래 가지고 가면 안 되고 당일 단타나 아니면 오늘 사서 내일 팔거나 뭐 아니면 추세가 좋으면 하루 정도 더 보고 팔든지, 그러니까 당일 아니면 1, 2일 안에 끝내야 돼요. 오래 가져가면 안 되는 주식이고요. 그래도 살 수 있는 근거를 굳이 비교하자면 얘도 잡주 쪽이긴 한데 어쨌든 뭐 얘도 근데 참 오른 이유가 있잖아요. 얘도 지금까지 했던 게 뭐 이 또 갤럭시, 자 한번 볼까요? 갤럭시 S8에 무슨 부품 들어간다고 그래서 아마 그거 아니면은 이유가 있었는데, 아, 인공지능 누구 그거 쪽이 얘가 관여해서 만들었죠 아마. 예. 맞을 거예요. SKT 뭐 인공지능 누구 관련된 건가? 네, 어쨌든 그런 관련 이슈로 올라갔었고요. 그게 이제 이런 시점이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런 시점에 아마 뉴스가 나와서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럼 차트로 보면 지금은 더 이제 가길 기대하기보다는 한번 해먹었으니까 이제 되돌림 파동으로 여기서 뭐 갈 수도 있지만 일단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여기가 슬거지 파동으로 이제 빠질 거라 생각을 하는 게 일단 또 확률적으로는 맞겠죠. 그래서 이제 챙기고 나와야 되는데 앞분의 매매도 할 수 있었지만 지금 할 수 있는 근거는 이제 한번 해묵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근거는 어쨌든 어제 그제 그 전날 보시면 이렇게 검은머리 외국인이라고 하죠. 이런 애들이 물량을 받아갔어요. 이렇게 빠지는 동안, 이렇게 빠지는 동안 받아갔어요. 그 말은 뭐냐면 얘들도 빠지는 동안 받아갔으니까, 네, 수익을 내려면 어쨌든 얘들이 이런 데 샀잖아요. 지금 여기부터 샀으니까 사고, 뭐 이날도 사고 이날도 올리면서 샀으니까, 그럼 얘들이 뭐 단가 자체가 기본적으로 빠지면서 샀으면 얘들도 이 정도 될 거면 이 이상으로 안 올리면 손해란 말이에요. 그런 근거로 같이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런 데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와버리면 여기서 팔든, 아니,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든 여기든 팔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챙기면 나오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종목이 더 있었는데, 자, 오늘 반대매매가 나온 종목이 아니 반대매매가 아니고 자, 오늘 정리매매가 나온 종목이 있었어요. 네, SS컴텍이라는 종목인데 여기 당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없기를 바라면서 자, 한번 생각을 해보죠. 급등주, 물론 이런 되게 잡주들은 오르면 뭐 이렇게 크게 오를 수도 있죠. 물론 이렇게 막 꼬드겨 가지고 세력들이 작업을 하면. 근데 이런 기업의 대부분은 이런 계속 수익이 안 나고 막 적자가 심하고 이런 종목이 대부분 많아요. 상폐가 될 가능성이 되게 큰 확률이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계속 막 이렇게 밀리고 있어요. 추세적으로도 계속 밀려서 하락하고 있고, 우리가 예를 들면 잘해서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잘 먹어가지고 뭐 몇 번을 먹었다고 쳐요. 한 5번 이상을 먹었다고 쳐. 근데 이런 적자 기업 같은 걸 하면 한 번 잘못 맞으면, 한 번 그러니까 이게 걸려버리면 이 먹었던 수익들을 다 토해내고 내 본전에서부터 더 많이 손실을 봐서 한 번에 그냥 끝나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이게 최소한의 보험이라고 하거든요. 보험. 최소한의 보험으로 이런 급등주를 물론 당일 당일 봐서 당일날 단타를 치는 건 괜찮아요. 당일날. 근데 최소한의 보험으로 이렇게 적자폭이 엄청 크고, 이거 한번 기업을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재무제표인데 이런 기업을 하시고 싶나요? 적자 지속 벌써 몇 년째. 근데 은근히 이런 걸 전혀 신경을 안 쓰고 막 이유는 하나예요. 이런 거 하시는 분들 한번 나오면 대박 먹으려고, 그리고 막 기업에서는 망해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막 희망을 주는 그런 기사들을 내거든요. 막 어디서 제3자 배정 받아가지고 유정을 할 거다, 뭐, 예? 앞으로 좋은 사업을 새로 해서 좋게 만들 거다. 다 개미들 꼬시는 거거든.
결국은 막 5,000원 하던 게 3,500원, 그러다가 막 2,000원, 1,700원 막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했어요? 그래 정지되다가 오늘 결국 상폐 결정 나서 반대 매매를 했죠. 아침에 165원에 시작해서 종가 102원에 끝났어요. 여기서 샀어도 마이너스 70% 이상. 당하신 분들 보면 안타까운데, 사실 당하신 분들은 그런 마인드적인 부분을 고치지 않으면 계속 이런 거 맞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적자 기업하고 돈이 많아서 돈을 잘 버시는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몇 번 먹어도 이런 거 한 방 맞으면 다 토해내죠. 그리고 잘못하면 주식 아웃되거든요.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으려면 적자 기업들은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당일 단타로만 접근하시고, 적자 기업들은 당일 단타만 하시고 절대로 스윙 이상으로 가지고 가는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단타만 하시고 스윙이나 막 존버 이런 거는 하면 안 돼요. 적자 기업은. 그게 안 맞기 위한, 우리가 당하기 위한 최소한의 보험이니까 이걸 꼭 명심하고 주식을 앞으로 접근하시는 게 정말 그러길 권해드립니다. 네. 이게 계속 이런 습관을, 좋은 습관을 들이다 보면 이거를 이런 기업은 보면 그냥 안 하게 돼요. 이렇게 막, 아, 딱 봐도 하기 싫네. <laughs> 네. 차라리 아까 서울 반도체 같이 이렇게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종목을 해서 먹는 게 좋지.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어쨌든 반대 매매가 나왔던 종목이고, 자, 그러면 오늘은 주식 투자 매매를 할 때 알아야 될 그런 필수 용어들과 이제 호재나 악재 뉴스에 대한 구분하는 방법, 구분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뭐 어떤 분야든지 뭐 의학 분야도 그렇고 아니면 뭐 IT 쪽 기술 분야, 연구개발 분야도 그렇고 각각 분야마다 이렇게 용어가 있잖아요. 해당 전문 용어라고 그러죠. 전문 용어.
자, 마우스로 글 쓰니까 글자가 안 이뻐요. 네, 어쩔 수 이해해 주시고. 근데 우리가 어떤 이쪽으로 공부를 하려고 해도 뭐 이런 곳이나 이런 곳이나 뭐 다른 쪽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일단은 제일 처음 알아야 될 게 내가 그 분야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려면 그 분야에만에 쓰이는 그런 용어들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안 막혀야 되죠. 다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할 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설명을 해줄 때, 내가 공부를 하든지 아니면 설명을 해줘도 이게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빨리 되고. 그렇죠. 근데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걸 모르고 뭐 이것저것 찾아 들어봤자 뭐 아무리 설명을 잘 해줘도 사실 내가 공부하다가 보면 이런 용어에서 막혀서 이해가 잘 안 되고 100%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귀찮더라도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 이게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뭔지 발전할 그런 확률이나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주식에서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 알아야 될, 물론 쉬운 것부터 하겠는데 그런 기본적인 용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순서는 일단 시장에 관련된 거, 네, 그리고 매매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차트 보는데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 뉴스, 즉 악재, 호재 이런 뉴스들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다들 아시는 거겠지만 그래도 처음 한다 생각하고, 그리고 좀 아시는 분들은 한번 내가 알고 있던 개념이 맞는지 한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그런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크게 시장을 얘기할 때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죠. 코스피 시장이 있고 코스닥 시장이 있는데요.
간단히 코스피 시장은 일단은 시가총액이 일단 큰 기업들이 많고요. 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뭐 몇 조 이런 것들이잖아요. 대기업, 대형주들 이런 게 많고, 코스닥 시장은 주로 기술주들이 많은데 시장이 크게 두 개 나눠져 있어요. 여기 지수 자체도 나눠져 있죠. 지수도 보면 이렇게 고를 수가 있죠. 코스닥, 코스피 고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각각의 그 종목들에 대한 이건 전체적인 평균치에 대한 지수가 되는 거고요. 종목을 볼 때도 눌러보면 이 위에 한번 보면 코스닥이라고 써 있죠. 다른 종목을 한번 골라볼까요? 여기 보면 아남전자 같은 경우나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뭐 삼성전자 이런 건 코스피고요. 물론 코스피의 뒤에 뭐 코스피 20, 코스피 200, 뭐 코스피 100 이렇게 써 있는 거는 그 안에서 이제 또 그 상위 종목들, 아마 덩치가 큰 종목들, 대표적인 종목을 뽑아서 100개 뭐 이런 식으로 정한 거고요. 여튼 그래서 시장은 코스피와 코스닥으로 나눠져 있다. 특징은 개인들은 주로 코스닥을 좋아해서 작은 종목들을 좋아해서 개인들은 코스닥 쪽을 좋아해서 이쪽 매매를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체감할 수 있는 지수는 코스닥 지수를 보면 실제로 개인들이 체감할 수 있는 지수라고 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코스피 지수보다는 개인들 입장에서는 코스닥 지수를 조금 더 의미 있게 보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주식 종목에는 크게 구분을 하면 대형주가 있고요. 대형주. 네. 그리고 중소형 이제 수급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급등주인데 뭐 우리가 얘기하는 세력주라고 표현을 하죠. 여기서 말하는 세력은 이제 개인 세력들 얘기인데, 대형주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들어봤던 주식들이 많죠. 대형주는 뭐 삼성전자 뭐 큰 거 있잖아요. LG 디스플레이 이런 종목들이 있는 시가총액이 되게 큰 뭐 몇 조, 몇십 조, 네, 그런 종목들이 있고요. 소위 좀 천천히 느리게 움직이는 종목들을 얘기하는 거고, 중소형 수급주 같은 경우는 외인과 기관들이 들어와서 다루는 주식인데 시가총액이 대체적으로 한 1조 원, 시가총액이 한 1조 이하예요. 그러니까 한 1조 이하에서 한 1000억 정도 이상, 이 사이. 네. 그리고 수급주는 주로 이제 실적들이 나오는 게 얘들에는 이제 실적주들이 많죠. 수급주에는. 그리고 탄력성이 괜찮은 편이고요. 대형주에 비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세력주라고 보통 세력주 또는 뭐 급등주, 아니면 테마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테마주 얘긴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개인들이 처음에 하면 이쪽은 종목들이 시총도 적고 되게 가볍기 때문에 막 휙휙 움직여요. 대신에 안정성도 떨어지고, 네, 그리고 적자 기업이 되게 많다. 생각보다 적자 기업이 많아요. 적자 기업. 그러니까 손해를 보고 있는 기업이 제 가치도 못하는 기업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걸 어쨌든 뭐 이런 호재 같은 걸 띄우면서 뭐 희망을 줘서 뭐 이렇게 개인들을 막 달라붙게 해서 팔아먹고 세력들이 많이 붙죠. 조심해야 될 종목인데 개인들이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막 올릴 때 막 상한가까지 막 쳐올리고 막 10몇 프로씩 올리고 뺐다 올렸다 하니까 많이 하시죠. 근데 실제로 돈을 꾸준히 잘 벌고 싶다면 저쪽보다는 여기 대형주나 중소형 수급주에 집중하시는 게 훨씬 오래 살아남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그런 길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시장 쪽에 이런 종목들을 해서 봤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가 있고 중기 투자가 있고, 아, 색깔이 이상하네. 장기 투자, 즉 장투, 장기 투자, 중기 투자, 뭐 이렇게 단기 투자를 보통 나눠요. 투자 방식에 따라서, 기간에 따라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장기 투자는 뭐 한 6개월에서 뭐 1년, 2년 뭐 그렇게 하는 거고요. 사가지고. 중기 투자는 뭐 한 중기 투자면 한 달에서 뭐 한 6개월 사이?
네, 이렇게 매매하는 거고, 단기 투자는 또 얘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단타, 즉 데이 trading이라는 게 있고요. 데이 trading. 이게 소위 말하는 단타고, 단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스윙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스윙 투자라고. 스윙은 뭐 한 2, 3일에서 한 1, 2주? 네, 1, 2주 정도를 가지고 가는 걸 스윙 투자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개념이 있고, 이거는 이제 단기 매매 안에 있는 개념이에요. 데이 trading이나 스윙이나. 그리고 더 짧게 장중에 분봉을 보면서 막 실시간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치는 scalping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scalping을 하는 사람들을 scalper라고 그러는데, 똑같이 하루에 먹는 거긴 하지만, 자, 이제 이건 지우고요. 데이 trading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데이 trading 같은 경우는 아침에 예를 들면 이런 시점에 사면 고점에 한번 팔고, 네, 오후에 그리고 만약에 간다면 이렇게 팔거나, 아니면 전날 종가에 베팅을 해서 다음날 아침에 올려줄 때 매도해서 판다든지, 이런 정도의 개념을 얘기하는 거고요. scalping이라는 거는 잠깐만요. scalping이라는 거는 이 짧은 텀 있잖아요. 이 짧은 텀, 이런 때를 먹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한번 올라갈 때 요런 때 한번 먹고, 또 요런 때 한번 먹고,